지구별 문화 여행.
씨름장사 동이. 시골 장터 한마당에 요란한 풍물소리가 울려 퍼져요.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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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갱, 개갱, 갱개개갱, 둥, 두둥, 둥. 장에 나온 사람들이 하나 둘씩 흥겨운 풍물가락에 어깨춤을 추며 따라가요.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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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갱, 개갱, 갱개개갱, 개갱, 피리, 피리, 필리리, 동, 이동, 이동, 덕쿵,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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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오늘은 윗마을과 아랫마을에 사는 장사들이 모두 모여 씨름을 하는 날이에요.
이번에는 누가 황소를 타갈까?
그야 김서방이지. 아마 아랫마을 김서방을 당해낼 장사는 아무도 없을걸.
징! 징소리와 함께 드디어 씨름이 시작됐어요. 건장한 두 장사가 힘겨루기를 해요. 상투를 튼 장사는 윗마을 최서방이고요. 댕기머리 장사는 아랫마을 우람이에요. 서로 밀고 당기고 두 장사는 한치도 양보하지 않아요.
씩씩 으라차차!
두 장사의 입에서 동시에 큰 고함소리가 터져나왔어요. 최서방이 들배지기란 기술을 이용해 우람이를 들어요. 하지만 우람이도 호미거리로 최서방의 다리를 걸어 버텼지요.
으라차차!
드디어 최서방이 우람이의 삿발을 앞으로 당겼어요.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우람이가 먼저 넘어지고 뒤이어 최서방도 쓰러졌지요. 최서방이 이겼어요.
두 번째 씨름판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체구가 좀 작아 보이는 소년이 자기보다 체구가 큰 장사와 샅바를 쥐고 힘겨루기를 하고 있었죠.
아니, 저 소년은 누구지? 윗마을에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효자 동이야.
동이는 어른과 비교해 체구는 작았지만 꾀가 많고 씨름 기술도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몸집이 작은 동이가 상대방을 오금 당기기로 넘어뜨렸어요. 사람들의 두 눈이 토끼처럼 동그랗게 커졌지요.
와, 소년 장사가 탄생했군 그래? 누가 아니래. 저 덩치가 나무처럼 쓰러지다니 말이야. <laughs>
동이는 그 이후에도 세 명의 건장한 장사들을 모래판에 차례로 넘어뜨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씨름판엔 동이와 작년에 황소를 타갔던 김서방만이 남게 되었지요.
소년장사, 이번에도 멋지게 넘기라고!
김서방, 어린애라고 봐주지 말게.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어져 응원을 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동이와 김서방이 샅바를 잡고 힘겨루기에 들어갔어요.
이봐, 소년장사, 내 기술은 내 힘 앞에서는 어림없을걸.
그러자 동이도 지지 않고 대답했지요. 예, 우리 어머니께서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한다고 하셨어요. 동이와 김서방의 몸에서 땀이 비오듯 쏟아졌어요.
으라차차!
김서방이 먼저 동이를 번쩍 들어올렸어요. 동이는 김서방의 발을 딛고 중심을 잡았지요.
소년 장사 이겨라! 아이고, 김서방 뭐해? 어서 넘기라고!
하지만 동이를 들어올려 몇 바퀴 돌던 김서방은 그만 힘이 빠져 동이를 내려놓고 말았지요.
소년장사 제법인걸. 내 들배지기를 피하다니 말이야.
김서방이 다시 동이를 밀어붙였어요. 동이도 지지 않고 김서방의 가슴으로 파고들었지요.
야!
동이는 김서방이 힘으로 밀어붙이는 틈을 이용해서 정면 뒤집기로 김서방을 모래밭에 거꾸로 뜨렸어요.
저럴 수가! 저 큰 덩치를 뒤로 넘겨버리다니! 아니, 세상에. 아유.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고 탄성만 지를 뿐이었지요.
와! 윗마을에 소년장사가 탄생했다! 소년장사 만세!
만세!
동이가 올해의 씨름 장사가 되었어요. 동이는 사람들에게 큰 절을 올렸지요. 풍물패들이 한바탕 신명나게 놀며 흥을 돋워주었어요. 동이는 황소를 타고 장터를 빠져나와 집으로 향했어요. 마을 사람들과 풍물패들이 뒤따랐지요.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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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개갱, 개갱, 갱개개갱. 동기, 동기, 동도, 궁. 아이들이 뛰어가는 저만치 동이의 집이 보였어요. 동이의 마음도 아이들처럼 집을 향해 뛰어가고 있었죠.